안녕하십니까. 요즘 우리 사회에 많이 나오고 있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이념 대립이 극심하다. 각, 각종 뭐 지역 대립, 세대 갈등 뭐 여러 가지 많지만 이념 대립이 심하다는 걱정들을 많이들 하십니다. 그리고 어, 이념 대립이 하도 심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아, 이런 이제 이데올로기 시대도 이제는 지났는데 왜들 이렇게 이데올로기에 이념에 집착하느냐, 좀 이제 이념이란 건 좀 접어둬야 되지 않, 않느냐, 그런 얘기들도 하십니다. 그래야 해서 이념 갈등이 서로 간의 생각을 달리해서 그냥 자꾸 그 자기 생각을 고집하는 갈등이 마치 이 세상 우리 사회의 불화의 원인인 양 그렇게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음, 따지고 볼 때 그 이념이라는 것, 것이 정말로 진짜 뭐 옛말에도 뭐 영, 영어가 객지에서 고생한다는 말이 있듯이 이념이란 말이 정말 객지에서 고생하는 뜻이 좀 억울한 것이라고 봅니다. 이념이란 말처럼 좋은 것이 없습니다. 이념이란 것은 아시다시피, 아시다시피 그러니까 뜻, 이상적인 생각, 그런 뜻입니다. 이념이란 것은. 그리고 그러니까 영어, 엄밀히 말하면 라틴어에선 아이디어, 아이디어 하면 다, 라는 말은 다 다들 아시죠? 그걸 또 그냥 아이디어 할 때는 그냥 아이디어 생각난다 그렇지만은 그 라틴어로 멋있게 말하면 이데아라고 하죠. 이데아란 말은 또 다들 아시죠? 거기다 로고스, 어, 그 로직, 그 모든 진리. 그러니까 그, 그게 합성돼서 ideology, 즉 이데올로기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그 이데올로기 하면 자꾸 이렇게 편덕 고루하고 그런 이제 완고한 사람들이 하는 말처럼 생각들을 하지만은 사실은 이데올로기, 즉 이념이란 것은 가장 이상적인 생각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특히 이 이라는 말은 우리 동양에서 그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주자학과 성리학에서 보, 말하는데, 그러니까 우주 만물을 주재하는 이제 신, 그 신의 마음이 있죠. 그 신은 그러니까 종교적으로는 하나님, 이렇게 다들 하나님이라고 다들 얘기를 하시죠. 그 거기서 그 영적인 어떤 우리 인간의 영과 같은 생각, 주체적인 생각을 빼고 생각한 개념이 이, 이입니다. 바로. 그러니까 어, 우리 주자학과 성리학에서 이는 어떤 얘기냐면 만물을 주재하는 이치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치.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스린다. 이가 세상의 이치. 그러니까 세상을 다스리는 모든 생각, 그런 것을 바, 바로 바로 이인데, 이것이 이제 어떤 우리가 신적인 섬김 그런 것을 생각하지 않는 그런 차, 뜻에서 생각, 어, 지시하는 것이 이입니다. 그리고 이, 이 이데아, 그러니까 인간, 어, 인간이 모두 추구해서 도달해야 될 것이 전부 이 이데아라는 것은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근데 인간은 예, 불완전한 존재죠. 그러니까 불완전한 존재, 더 극단적으로 말해서 금수와 같은 존재, 여기서 이제 출발을 하죠. 인간은 육체적으로, 생물학적으로는 포유류로 분류가 되고 동물의 하나죠. 그렇지만은 인간은 그, 그 한, 생물학적인 동물적인 그 한계를 벗어나서 그 인간의 이데아, 그러니까, 어, 이상에 도달할 수 있게 추구하기 때문에 인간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적인 말씀을 드렸는데, 어, 무신론자인 니체의 말을 빌, 빌어도 니체는 이제 인간은 초인과 짐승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광대와 같다고 얘기, 얘기합니다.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해서는 여기 광대, 인간을 대표하는 광대가 밧줄 타기를 하다가 떨어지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니체는 어, 신, 신을 부정하는 대신에 그 신을 인간과 동일하게 봐가지고 인간이 도달해야 될 존재를 초인이라고 마-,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짐승, 그러니까 결국은 본질적으로는 다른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인간은 초인과 짐승 사이에서 오가는 밧줄과 같다. 위험하다. 가만히 있어도 위험하고, 밧줄에서 가만히 있으면 안 되죠. 밧줄 타는 사람이. 가는 것도 위험하고 오는 것도 위험하고 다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그 불안전한 존재다. 그러니까 어차피 인간은 노력을 계속해야 될 수밖에 없고, 예, 금수와 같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신과 같은 이상적인 상태로 계속 올라가는, 예, 그런 존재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인간이 발전 상태, 우리가 지금 여기서 어느 상황에 이르렀느냐, 이거는 우리가 우리 인간이 우리 개개인 자신도 나 자신을 잘 모르겠다 그렇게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인간 자체도, 인간 사회 자체도 우리 인간 사회가 어느 정도까지 이렇게 도달했느냐, 이거 잘 알기 어렵습니다. 그러면 어, 어느 정도 추정을 해야죠. 그럼 이게 우리가 이 정도 왔는데 그보다 덜 왔다고 판단하는 것이 더 안전한가? 더 왔다고 판단하는 것이 더 안전하고 바람직한가? 이, 이런 겁니다. 이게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추상적이죠. 그러면 우리가 이, 우리가 인간 사회를 평가하는 게 이런, 이렇게 돼 있는데, 가령 한 아이를 보-, 두고 봅시다. 이게 중고생 정도, 중고생 같이 취급하죠. 교복을 입고 어차피 이렇게 다니니까. 그리고 이제 초등학생, 그러니까 대학생이나 성인이 있습니다. 자녀가 요 중고생이라고 칩시다. 실제로는. 그런데 이게 제일 좋은 거는 중용. 자녀가 중고생인 것을 알아서 부모가 중고생한테 맞는 그러한 이제 그 교육을 시키고 그러한 관리를 하는 것이 이상적이죠. 하지만 부모에 따라서는 다른 스타일이 있죠. 그러니까 자녀는 이미 중고생인데 자녀를 알기를 초등학생이나 유치원생으로 합니다. 그래가지고 학교 등교할 때마다 매일같이, 물론 차 조심은 해야겠습니다만 매일같이 빨간불 조심하고 파란불 들어야, 불러야 이제 길 건너라, 길 건너 갈 땐 아저씨 옆에서 손잡고 가, 건너라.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중고등학생한테 매일같이 부모가 얘기한다고 합시다. 그러면 좀 상, 과잉보호죠, 흔히 말하는. 그렇기도 하고 또 반면에 또 중고등학생 나름대로 또 자기 나름대로 공부를 또 해야 되는데 뭐 뛰어놀아, 그리고 좀 어떤 이제 초등학생식의 무책임한 여러 가지 그런 행동을 하기도 하죠. 그 이제 그렇게 중, 중고등학생은 상당수가 도서관 그런데 자습실에서 자기 스스로도 많이들 공부하죠. 근데 초등학생은 자기 스스로 공부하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유치원생 이런데 중고등학생한테 그러니까 물론 어느 정도는 또 필요합니다만은 공부하라는 것이, 그러니까 초등학생 얘기하듯이 그냥 매일같이 공부하라 공부하라 그런 얘기를 또 한다면 그것도 역시 좀 피곤한 일이죠. 반면에 또 어느 또 너그러운 부모님은 중고등학생인데 아이를 대학생이나 성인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그냥 중고등학생 한참 공부를 하고 여러 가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자, 자기 노력을 위해서 그 자, 절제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아, 너, 네가 책임질, 네 인생은 네가 책임질 것이니, 응? 나가서 친구들하고 술을 마시든 밤에 늦게 오든 난 상관 않겠다. 뭐 친구, 이성 친구를 사귀든 상, 상관, 상관 않겠다. 뭐, 뭐, 조, 좋은 부모죠. 하지만 이게 부모가, 아, 여행이 중고생 중에 극소수는 또 그래도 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지만은 대부분의 중고생은 이렇게 얘기하다가는 정말 한참 공부해야 될 시기에 중고생 시기를 그렇게 공부를 안 해가지고 오히려 이제 대학생이나 온전한 성인이 되는데 지장이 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이제 중고생은 중고생대로 딱 맞게 판단해야 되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 사회입니다. 우리 사회가 이 정도에 왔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데, 이제 자, 자식을 초등학생이나 유치원처럼 생각하는 부모는 이제 중요한 키포인트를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우파입니다. 예? 그리고 자식을 대학생이나 성인으로 생각하는 사람, 좌파입니다. 물론 이제 약간의 우파 좌파를 말하는 게 아니라 어떤 좀 치우친 우파 좌파를 말하는 거죠. 사실상 우파 좌파는 대부분은 우파 좌파 중에 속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이 신이 아닌 이상 현재의 사회를 중용적으로 완전히 딱 맞춰서 판단하기는, 예? 상당히 어렵기 때문이죠. 물론 뭐 성경 같은 데에도 있고 그 좌로도 우로도 치우치지 말라. 이제 그 혹은 이제 중용을 취하라. 다 옳은 얘기지만은 우리 인간이 이것을 완전히 딱 맞춰서 판단하기는 정말 어렵죠. 그러니까 약간 차이로 좌파 우파가 있을 수는 있는데, 이렇게 중고생을 유치원이나 그러니까 대학생 성인으로 잘못 판단하는 거는 상당히 치우친 좌파나 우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이런 이제 그 좀 치우친 좌파 우파는 되도록 지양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의 상태에서 조금은 그냥 안전을 위해서 자식이 공부를 더 어리게 보고, 그러니까 좀 더 관심과 집중을 하고 좀 더 더 경쟁을 시켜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진다면 우파고, 아, 그, 아, 현재의 상태를 그래도 좀 더 우리가 상당히 성숙하지 않았냐, 우리 아이가, 아니 우리 사회가, 그래가지고 이제는 좀 더 같이 나누고 복리를 누-, 누리고 그래도 되지 않느냐, 그런 걸 그렇게 세-, 그런 쪽을 좀 강조하면 그것이 좌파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생각이 조금 이렇게 다르다 뿐이지 결국 이렇게, 이렇게 생각을 한다 하더라도 그 근본적인 선의에 바탕한 것이고 이상적인 생각, 그거를 추구하기 때문에 좌파 이념이든 우파 이념이든 결국은 다 옳은 거, 그 선한 생각입니다. 다만 그것을 이제 그, 그, 그 판단에서 얼마나 정확하게 하느냐, 그게 이제 잘못이고 그것이 이제 관건이고, 물론 현실적으로도 여러분들도 생각나는 사-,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이제 좌파 우파 어쩌고 이상적으로 생각하는데 그 사람들 본인은 선의를 가지고 좌파 우파, 우파 쪽을 생각을 하는데 그것을 현실에 맞지 않으니까 그것이 선한 결과를 갖지 못하는 그런 경우도 물론은 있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정확하게 우리 현실 사회를 봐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사회, 서두에도 말했듯이 우리 사회의 여러 문제, 이것을 보면은 이게 오히려 이제 지역 갈등, 혈연 갈등, 뭐 그냥 그런 것이 오히려 차라리 정확할 수도 있듯이, 오, 이, 이 미국 같으면 이제 인종 갈등 그런 식으로 좀 노골적으로 드러나니까 오히려 맞는, 더 설명하기가 오히려 편합니다. 근데 우리는 경우는 이렇게 생각이라든지 기타 복합적인, 어, 혈연이나 뭐 여러 가지 인연들, 그것이 이제 얽힌 집단끼리 갈등이 있어가지고, 그, 그래서 단적으로 말해서 파벌 이제 바-, 갈등인데, 이러한 사람들이 이제 어떤 권력층, 상류, 각각의 상류층에서는 이익 집단을 형성해서 그 사람들은 근데 그, 결국 그 자기들이 쌓아놓은 성을 지켜야 하니까 자기들을 주장해야 됩니다. 근데 먼저 기득권을 가진 쪽에서는 좀 우파라는 것을 명분으로 내걸어서 그러니까 자기들을 이제 그걸 가지려고 하고, 그 사람보다 능력별로 이렇게 떨어지지는 않는데, 예? 여러 가지 또 다른 본, 본질적인 능력이나 뭐 바탕적인 어떤 그런, 어? 그런 떨어지지 않는데, 혹은 뭐 재력은 있는데 권력에서 소외됐거나 기타 등등 일 차 소외된 쪽, 이쪽에서는 이제 그 좌파를 명분으로 해서 세상을 좀 바꿔야 한다. 기존의 시스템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덜 발전 시대에 했던 시대에 우리 사회가 그 상태에서 빨리 상급 과정으로 넘어가야 된다. 그러니까 그 개인으로 비유하면은 빨리 중고등학생 빨리 조기 졸업하고 어, 대학생 성인 과정으로 가야 된다. 이런 사람, 어, 이런 명분으로 이제 그러니까 좌파를 주, 표방하면서 역시 정치 활동을 하죠. 근데 대부분 보면은 이 사람 우파를 표방하든 좌파를 표방하든 결국은 이제 자기네 어떤 집단을 이제 이익을 대변하고 집단의 지속적인 권력과 세력 유지 이런 것을 중시하기 때문에 이 주장하는 것을 계속 추적해서 이념적인, 제가 먼저 말씀드린 이런 순수한 의미의 선한 의미의 이념적인 걸로 주장을 다 분석하면은 모순이 다 드러납니다. 사실상 이 좌파 쪽이든 우파 쪽이든 당신이 진짜 우파냐? 그렇다면 이건 어떻게 하냐? 그럼 당신이 좌파냐? 그럼 이건 모순되지 않느냐? 그런 것이 많이 있습니다만 우리 사회 이제 주류 언론도 다 이제 이런 이제 그런 우파 좌파, 기존의 우파 좌파를 표방하는 쪽의 영향권 내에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도 사실은 뭐 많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이제 대개 그냥 무조건 그렇게 그냥 우파는 이쪽은 그냥 우파하고 저쪽은 좌파라고 그냥 이데올로기로 칭해줍니다. 실질적으로는 어떤 이익 집단, 어떤 이익 집단이라면 좀 심한 말이죠. 이제 어떤 정치적인 집단, 세력 집단인데, 예, 그런 쪽 차이에서 일어나는 것인데, 이것을 전부 이제 예, 사실과 다르게 이념으로 얘기하다 보니까 이념에 대한 오해가 자꾸 커지고, 그렇게 되니까 사람들이 이념에 대해서도 피곤하고 귀찮고 안 좋은 걸로만 생각을 하게 되고, 하지만 인간이 이상적인 거, 이념을 추구하지 않으면 그건 인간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금수와 같은 거죠. 니체가 말했듯이 밧줄을 타지 않으면 짐승입니다. 그냥 올라가는 초인으로 올라가려는 밧줄을 타지 않으면. 그러니까 이념이라는 것을 우리가 경시한다는 것은, 그것은 그냥 우리가 과연 인간이냐, 인간으로서의 그 이상적인 것을 추구하느냐 아니느냐 안 하느냐, 그거의 문제이니까 이것은 이제 이념은 반드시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겁니다. 다만 바르게 추구를 해야 되는 것이죠. 이제 바르게. 그, 그래서 더 예를 들면 이제 이렇게 아까 학생의 예를 들었을 때 이 경우 그러니까 좌파나 우파 치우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현실 사회에서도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흔히들 말하는 극우파, 극좌파라는 말이 있죠. 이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뚜렷이 사실은 얘기 안 합니다. 많이 즐겨 많이 쓰는 사람들도 이 말에 대해서 진짜 정말 진짜 완전한 정의를 내리는지는 정말 의심이 갑니다. 이제 어떤 어떤 특정인, 특정 사람들, 그런 사람들 통해서 외국의 어느 특정 집단, 이 사람, 저 사람들은 극우파다, 그런 식으로 지칭하기만 할 뿐이지, 그, 그거의 진정한 의미, 그런 거는 얘기하는 사람이 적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이런 진정한 의미를 설정해 놓고, 그런 다음에 특정 집단이 뭐 극우파냐, 극좌파냐, 그런 얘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극우파는 뭐냐면은, 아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파는 현실을 우리 사회보다 우리 사회 현실을 더 낮게 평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고등학생을 유치원으로 평가하듯이 우리 사회를, 우리 인간 사회를. 그러면 낮게 평가하는 거 명백하죠. 금수나 짐승에 비슷하게 평가하죠. 여러분, 금수나 짐승 사회 어떻습니다? 아프리카 초원이나 정글을 보면은 약육강식 아닙니까? 당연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물질적인, 그러니까 물리적인 그런 생물학적인 그런 우열, 그런 것이 지배하는 사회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극우라고 하면은 인간을 가장 낮게 평가하는 그런 이제 어, 생각을 말하는데, 그러니까 구체적인 예로 우리는 흔히 이제 이 차 대전, 지금은 뭐 일본, 일본이 그렇다 그런 말도 하지만 아주 세계적으로 공인된 이제 극우파로는 이제 이 차 대전 때 히틀러의 나치주의, 나치당을 주로 얘기하죠. 그러면 거기서 그럼 진짜 그런 그런 사람들 행동한 게 극우에 맞느냐? 네, 맞습니다. 왜냐하면은 게르만족이 가장 우수하다. 그리고 그 유태인, 동성애, 의자, 장애인 이런 사람 다 필요 없다. 예? 육체적으로 가장 훌륭한. 뭐 사실이 좀 낫죠, 이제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 어떤 이제 인간을 그야말로 지금 동물과 같이 가장 육체적으로, 예? 잘 이제 돼 있는 자들이 경쟁에서 이겨가지고 세상을 지배하고 그들만으로 이제 우리 다수게 한다. 그러니까 세계를 지배하게 한다. 이것이 이제 어떤 이제 정글의 법칙을 맞는 말입니다. 근데 인간, 인간은 예, 이것으로 전부 설명될 수가 없죠. 물론 우리 그, 어, 현대사 이전의 고대사에선 어, 똑같은 히틀러만 그, 뭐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사실 몇천 년의 인류 역사 이어져 왔습니다. 사실 이제 어떤 그 체력도 어느 정도 이상 되는 사람들이 이제 그러니까 지배를 하도록 계속적으로 이제 인류 사회는 전쟁이 일어났고 그렇게 해왔, 해왔고, 그리고 뭐 우리가 진화론을 도입한다 하더라도 인류가 그렇게 자꾸 경쟁적으로 육체적으로 경쟁하는 과정을 거쳤기에 인류가 오늘날같이 두 발로 일어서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원숭이나 다른 짐승보다 우월한 이제 능력을 갖게 된 것이지, 그런 이제 자연도태 진화론적인 것이 없다면은 인류, 인간의 몸도 이제 오늘날까지, 오늘날까지 발전 못했겠죠. 이것이 이제 그 금수와 같은 이제 차원에서의 그런 차원에서의 발전은 맞습니다. 그런데 인간이란 존재는 그것이 아니라 이제 그 자체 육체적인 성장이 아니라 영혼적인 성장도 역시 추구, 역시가 아니라 오히려 중요한 거죠. 그게 다 더 목적이고 그걸 추구해야 됩니다. 육체적인 것은 이제 수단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 인간은 가장 우수하고 잘나고 그런 뭐 용모나 육체 그런 걸로만 태어난 게 아니라 여러 가지로도 태어나고 여러 가지 입장이나 혹은 이제 장애인, 후진국, 여러 그 못 사는 나라 그런 사람들에서도 여러 가지 인생을 배우고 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히틀러의 그 잘 살고 잘난 사람들만 세상에 지구에 살게 하자. 이것은 동물의 그 어떤 관점이나 똑같고, 그러니까 인간의 영혼적인 성장 그 자체에도 위배가 되기 때문에 사실이 제 그릇된 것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흔히들 또 북한이니 어디 뭐 예전에 공산당을 하고 좀 현재 독재를 하고 그런 쪽을 사람 뭐 보고 그런 쪽 보고 뭐 극좌라고 일부 아주 극우보다는 훨씬 더 그 적게 사용되지만 극좌라고 지칭한 사람이 있는데, 이제 물론 극, 극이라는 자를 붙으면 뭐 과격하고 안 나쁜 뜻이 되니까 그렇게 보이기도 하지만 이 극좌는 말은 맞지 않다고 봅니다. 이거 왜냐면은 극우가 바로 인간의 세상을 그러니까 실제보다 낮게 짐승처럼 평가하듯이 극좌는 뭐냐면 인간의 세상을 실제보다 높게 마치 천국처럼 평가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그, 결국 그러니까 자기는 다 그 인간이 서로 돈을 추구하거나 뭐 그런 이 자기 이익 때문에 싸우고 그런 일 없이 모든 사람들이 인격적으로 훌륭해서 아, 난 돈은 필요 없고 그냥 먹고 살 정도만 되고 그냥 나는 정신적인 수도를 하고 도를 닦다, 뭐 성철 스님, 뭐 김수환 추기경님 같은 분만 어? 그런 정도의 수준으로 온 세상 사람들이 다 그렇게 돼 있다면은 어 그러면 당연히 사유재산 필요 없고, 그러니까 서로가 도를 닦고 같이 생활하면 되죠. 그, 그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흔히 말하는 공동체로, 서로 나눔 공동체로. 근데 유감스럽게도 많은 사람들이 아직은 또 그렇지가 않, 안, 안, 그렇지가 않죠. 그러니까 이런 그 극좌는 이제 지금이 마치 그냥 천국인 것처럼, 그러니까 인간이 마치, 인간의 성장이 마치 지상에 다, 다 된 것처럼, 에? 그 하늘의 뜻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는 것이 바로 기도인데, 하늘의 뜻이, 뜻이 땅에서 이미 다 이루어진 것처럼 보는, 예? 그런 것이 극좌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은 개인 비유할 때 중고생이 대학생 성인 흉내 내면 오히려 온전한 대학생 성인이 되기 어려운 것처럼, 마찬가지로 현재의 불완전한 인간 상태에서 이 극좌, 마치 벌써 천국이 다 도래한 것 마냥 그렇게 이제 모든 사람들이 어떤 노력이라든지 재물을 얻기 위한 노력, 기타 여러 가지 남보다 더 공부라든지 어떤 선의 경쟁을 하기 위한 노력, 그런 것을 등한시한다면 인류의 육체적인 물론이고 정신적, 영혼적인 발전도 역시 정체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역시 그 우나 마찬가지로 이렇게 잘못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이제 좌파 우파 그런 이제 그것을 생각해 가지고 그 개념, 그 본질적인 뜻을 우리가 많이 새기고 이, 이것을 서로 추구하면서 좌파 우파 어느 쪽 생각 가져도 좋습니다. 여러분 누구나. 그러니까 학생의 예를 들었듯이 우리 사회가 이제 어 사실상 어느 아주 못 살던 옛날하고는 좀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는 서로 나누고 같이 이제 이렇게 살아야 할 때도 됐다. 말씀하시는 거 맞습니다. 그리고 아직은 좀 더 노력하고 뭐 서로 이제 사유재산을 좀 이제 경쟁을 시켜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도 맞습니다. 서로 약간의 차이인데 이걸 가지고 이념을 가지고 조금 생각을 다른 분들끼리 서로 토론을 해야 됩니다. 그래 토론을 해서 그래서 논리가 맞는 사람들끼리 이게 논리가 맞는 논리가 논리가 맞으면은 서로가 합의하게 되, 됩니다. 왜냐하면 두 사람이 설령 좌파 혹은 우파라도 진짜 이성, 이데올로기 이것을 쫓는, 이것을 쫓는 분, 이것을 따르는 분이라면은 로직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분명히 상대방이 맞는 얘기라면 합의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분들끼리는. 그러면 더 좋은 중용에 가까운 우리의 이념을 만들어 나가게 됩니다. 더 중용에 가까운 우리 인간사회 현실에 맞게. 근데 반면에 어떤 이제 파벌이라든지 그런 그, 그 그런 쪽으로 분화된 사람끼리 서로 이념 투쟁을 하게 되면은 지금 흔히 트위터나 그런 데서 보듯이 상대방 진영에 있는 지도자라든지 누구를 자꾸 뭔가 인간으로서 흔히 있을 수 있는 흠을 잡아가지고 막 흉을 보고 욕을 하고 계속 끌어, 끌어내리기에만 집착하고 끌어내리기에만 집착하고, 그럼 상대방을 받아들이냐면 받아들이지 않죠. 왜냐하면 이 비판하는 쪽의 지도자도 마찬가지 혹은 그 이상의 그 결점과 비리가 있는데 왜 그러겠습니까? 그러니까 서로 간에 경멸하고 이렇게 그런 그 평행선이 끊일 수가 없죠. 그러니까 우리는 토론을 할 때 당연히 우리는 정치사회적으로 앞으로도 텔레비라든지 어디 나오는 분들 진짜 파벌적으로 토론하시는 분들은 더 나오시면 안 됩니다. 상대방 자기네들은 옳고 상대방 나쁘다. 그렇게 생각은 할 수 있지만 그것을 이념에 맞게 로직으로 설명해 주십시오. 그, 그런 이제 그 불평만 그냥 우리 니네는 어 우리 비, 비난했지만 니네는 더 나, 잘못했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서로 간에 잘못만 들추는 거. 그걸로는 그걸로는 계속해서 이제 그런 거 그 말싸움, 그런 이제 그런 소모적인 싸움밖에 안 됩니다. 물론 그 소모적인 싸움이 이제 이미 업이 돼가지고 그렇게 해서 또 돌아가는 사회가, 언론계가 돌아가는 면도 있는데, 이런 것이 고착화되면 더욱, 더욱 더 안 되는 겁니다. 지금 이제 더 고착, 고착화되기 전에 우리 모두 이념, 이제 정말로 이상을 위해서 인간이 짐승의 이제 수준을 떠나서 이성, 이성을 찾아, 이념을 찾아, 이데올로기를 찾아, 그 신과 같은 생각, 그걸 찾는 방향으로 우리는 다 함께 나아가면서 서로 간에 약간의 차이가 있으면 토론을 해서 그 거기서 이념, 로직, 논리를 찾아가지고 그렇게 결론을 도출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맞는 그러한 사회제도, 사회 관념, 이런 모든 문화 관념, 이런 것들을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당면 과제며 목표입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